의로운 재판장이신 하나님. 시편 구십사 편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실패에 매이지 말라. 하나님은 성도에게도 때로는 징계를 내리신다. 그 징계는 나쁜 것이 아니다. 징벌을 받는 것 자체가 복은 아니지만 징벌을 통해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깨닫고 교훈을 얻으면 복이 된다. 또한 그런 깨달음을 통해 더 나은 믿음과 평안과 심성과 인성을 얻게 되면 미래의 더욱 큰 환난을 방비할 수 있다. 결국 성도에게 징계는 비극적인 징벌이 아니고 실패는 비극적인 패배가 아니다. 실패는 또 다른 시작의 계기가 되고 실패를 통해 더 성숙하게 될 때도 많다. 실패를 무서워하지 말라. 잘 극복하면 된다. 성공의 이면에는 무수한 실패들이 있었다. 성공한 사람들은 대개 많은 실패를 겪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실패를 통해 새로워지고 성숙해진 사람들이다. 실패가 있어도 포기하지 말고 새롭게 무엇인가를 시도함으로 자기 가능성을 사장시키지 말라. 코끼리는 큰 통나무도 코로 쉽게 들어올릴 정도로 힘이 있다. 그런데 서커스단의 코끼리는 왜 작은 말뚝에 매여 꼼짝 못하는가? 어릴 때 강한 쇠사슬에 묶어놓으면 계속 사슬을 당겨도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본능에 지배되어 커서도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쇠사슬이 아닌 평범한 작은 말뚝에도 매인 삶을 사는 것이다. 실패의 사슬에 매여 체념하면 현실을 극복할 수 없다. 실패한 과거에 너무 매여 살지 말라. 인생의 홍해나 광야에서 체념하지 말고 거기서 하나님을 붙들고 현실을 극복해내는 것이 믿음이다. 사탄은 시련 때마다 과거를 들춰내어 과거의 실패에 집착하게 하지만 성경은 말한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
하나님은 과거의 실패를 기억하시지 않는다. 과거의 실패에 집착하지 말고 늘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희망을 가지고 살라. 하나님께 돌아오라. 문제와 시련과 실패를 만나면 제일 먼저 할 일이 있다. 하나님께 돌아오는 일이다. 힘들 때는 사람을 찾기보다 하나님을 찾아 해결하려고 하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소유가 된 자기 백성에게 가끔 교훈을 위한 징계는 허락해도 버리거나 외면하시지는 않는다. 그 사실이 대평안의 근거다. 심판의 궁극적인 목적은 공의를 이루고 공의와 정직을 추구하게 하기 위해서다. 힘들 때 하나님을 찾아야 하는데 하나님 대신 사람을 찾을 때가 얼마나 많은가. 사람은 시련과 실패를 만났을 때 본능적으로 누가 날 도와줄 사람이 없을까? 하고 사람을 찾는다. 그러나 시인은 진짜 도움은 사람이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짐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도움이 없었다면 자신은 이미 죽었을 것이라고 고백했다. 성공하면 추종자가 많이 따르지만 실패하면 다 떠나가 자신을 도울 사람이 없게 된다. 베데스다 연못가에 진치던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예수님이 네가 낫기를 원하느냐 라고 하시자 그가 말했다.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나이다. 실패한 모습이 되면 자신을 도와줄 사람이 없게 된다. 그러므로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 자신의 부족함을 자각하고 겸손하게 하나님만 의지하라. 사람은 조금만 있어도 없는 사람을 너무 무시한다. 그런 모습은 사람 눈에도 안 좋게 보이는데 하나님은 얼마나 안 좋게 보시겠는가. 하나님은 약한 자들을 들어서 강하게 쓰신다. 누구도 하나님 앞에 자랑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다. 자신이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순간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떠나고 기도도 공허한 메아리가 된다. 반면에 자신의 연약함을 절감할 때 하나님의 은혜는 속히 임하고 기도도 능력 있게 된다.
하나님의 능력은 약할 때 온전하게 나타난다. 하나님의 은혜를 원하면 높아진 마음을 버리고 그분을 온전히 의지하라. 문제와 시련과 실패를 극복하는 최상의 길은 하나님께 돌아서는 길이다. 다윗은 나단 선지자의 책망을 듣고 눈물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서서 위대한 성군이 될 수 있었다. 요셉은 시련 중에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아가서 마침내 큰 인물이 될 수 있었다. 걸프전의 영웅으로 미국 대통령 승계 서열 삼 위인 국무장관을 지냈던 콜린 파월은 뉴욕의 할렘가에서 태어난 흑인이었다. 그의 부모는 중남미 자메이카에서 온 이민자였다. 그 가정은 힘든 이민 생활 중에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힘썼고 콜린도 집 가까이 있는 교회를 다니면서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다. 어느 날 그가 세례받을 때 목사가 말했다. 너는 하나님이 기뻐하고 사랑하시는 자녀다. 콜린은 그 말을 늘 기억하면서 힘들 때마다 하나님을 붙잡고 각종 차별의 장벽을 극복해 큰 일을 할 수 있었다. 문제와 시련과 실패가 있어도 자신을 하나님이 기뻐하고 사랑하시는 자로 여기고 하나님께 돌아서서 온전히 의지하면 하나님이 인자하신 손길로 붙들어 주시면서 결국 멋지게 쓰임받는 인물이 될 것이다. 의로운 재판장이신 하나님. 시인은 당시 악한 재판장들이 불의한 재판으로 의로운 영혼을 치고 무죄한 자를 정죄해 피를 흘리게 했지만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 피하면 의로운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그들의 손길에서 벗어나게 해주시고 그들을 심판하실 것이라고 고백했다. 이 고백은 의로운 재판장이신 하나님께 피하라는 고백이다. 하나님께 피하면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고 결국 승리하게 하신다.
특히 의로운 재판장이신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려면 피할 수 없는 과제가 용서다. 사람들은 기도할 때 자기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기도하고 목표와 비전을 성취하게 해달라고 기도할 때가 많다. 그때마다 항상 하나님께서 먼저 주시는 음성이 무엇인가? 먼저 내가 가장 미워하는 그를 용서하라 라는 음성이다. 용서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른다고 할 수 없고 예수님의 삶을 따른다고 할 수 없다. 용서의 문제를 해결하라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그를 용서하는 문제만은 간섭하지 마세요 라고 한다. 그런 마음이 은혜의 물결을 막는 장벽이 되어 하나님의 거룩한 간섭을 체험하지 못하게 할 때가 많다. 의로운 재판장이신 하나님은 자신이 판사가 된 것처럼 용서가 없이 남을 판단하는 사람에게 가장 엄격하시다. 그러나 용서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으로부터 최상의 재판 결과를 얻는다. 그때부터 내적인 평안의 물결과 외적인 축복의 물결은 감당하기 힘들 정도까지 된다. 가끔 보면 별로 대단하지 않은 사람이 크게 쓰임받는다. 그러나 자세히 보면 그에게 대단한 것이 있는 경우가 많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에 주저없이 순종하는 태도다. 목표를 세울 때 사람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세우라. 하나님이 각 성도에게 주신 삶의 목표와 분량이 있다. 다섯 달란트든지 두 달란트든지 한 달란트든지 자기가 맡은 분량만큼 감당하면 된다. 그러면 누구도 흔들지 못하는 평안과 평화를 얻게 되고 심은 대로 거두게 된다. 더 나아가 하나님이 의로운 재판장임을 믿고 나아가면 겸손한 인성을 통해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은혜와 축복도 맛보게 된다. 시편 칠십오 편 육, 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다. 무릇 높이는 일이 동쪽에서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아니하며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자신이 재판장인 듯 교만에 빠지면 모든 관계와 일이 망가지지만 하나님을 의로운 재판장으로 믿고 겸손함을 잃지 않으면 모든 관계와 일이 견고하게 세워지고 마침내 그 앞에 인물의 길이 펼쳐질 것이다.